늑대아이, 시간을 달리는 소녀 등으로 유명한 일본의 애니메이션 감독 호소다 마모루의 삼 년 만의 신작 용과 주근깨 공주를 보고 왔습니다. 전작의 디지몬 극장판에서나 썸머워즈에서 다룬 바 있는 가상현실, 메타버스 소재를 가지고 다시 돌아왔는데요. 그럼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주인공 스즈는 화목한 가정에서 엄마와 함께 음악을 하며 행복하게 자란 소녀였습니다. 하지만 비가 많이 오던 날 엄마가 위험에 빠진 아이를 구해주기 위해 나서다 목숨을 잃게 되면서 모든 것이 바뀌고 말았습니다. 왜 알지도 못하는 아이를 위해 엄마가 희생했을까 하는 의문이 풀리지도 않은 채 세상의 냉혹한 반응을 접하면서 자기 목소리를 내는 데에 소극적이게 되었고 엄마와 함께 즐기던 음악과 노래조차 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던 중 친구 히로로부터 가상현실 유에 가입하기를 권유받고 발을 들이밀면서 새로운 조짐이 생겼는데요. 용과 주근깨 공주는 월트 디즈니 최초의 한국인 애니메이터 김상진이 주인공 스즈의 가상현실 캐릭터 벨의 디자인을 맡아 화제를 몰고 있습니다. 디즈니의 애니메이터가 참여한 것 외에도 이번 작품에서는 디즈니의 색채가 많이 묻어납니다. 특히 미녀와 야수를 떠올리는 장면이 많은데요. 주인공의 이름 스즈가 방울이라는 의미인 데서 따온 닉네임 벨이나 성에 혼자 살고 있는 상처 많은 야수 캐릭터와 춤추는 장면 등이 그렇죠. 별도의 라이브 씬이 동원된 오에스티의 활용이 눈에 띄는 영화라는 점도 디즈니와의 유사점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영화의 결말부에서 펼쳐지는 라이브는 호소다가 본인의 취향과 메이저 시장이나 대중과의 만남을 그리고 싶어한다는 어떤 갈망이 있다는 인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대중이 감독에게 기대하는 만큼이나 감독도 대중에게 자신의 작품을 보여준다는 일에 대한 기대가 상당히 있다는 생각이 들었죠. 여기서부터는 용과 주근깨 공주의 스포일러가 들어간 리뷰가 시작되니 시청에 주의 바랍니다. 개인적으로 이 영화의 주제를 하나 꼽자면 특별한 자기 자신에 대한 재발견이라고 생각합니다. 영화 세계관의 메타버스 U는 유튜브 이상으로 흥하는 플랫폼으로 가입자가 오십억 명을 넘습니다. 밖에서는 평범하고 인기가 없던 스즈가 그런 인산인해 속에서 노래하고 인기를 얻으며 그간 눌러담고 있었던 노래에 대한 열정을 쏟아내며 결국 자신이 하나뿐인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초반에는 학교에서 인기가 많은 루카를 동경했지만 끝까지 보면 루카가 가장 평범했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른 의미로 자신밖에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된 계기가 앞서 말한 용을 만나게 되면서입니다. 용은 유의 세상에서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난동을 부려 많은 사람들로부터 눈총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벨은 상처투성이에 세상의 질타를 맞아가면서도 본인의 방식을 고수하는 용에게서 어떤 동질감과 동경심 내지는 끌림을 느끼게 되는데요. 사실 용의 정체는 어머니를 여인 편부 가정에서 아버지에게 아동학대를 받는 평범한 아이였습니다. 자신과 비슷한 처지이면서 보다 약자에 해당하는 동생을 지켜주고 위로를 주기 위해 유의 세상에서 히어로로 활약하며 권위에 대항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동시에 자신의 분노를 세상에 호소하는 등 행보를 이어가게 된 것이죠.
스즈는 용에게서 복합적인 감정을 느끼고 그를 도와줍니다. 세상에 화살을 맞는다는 점과 편부모 가정 등에서 생기는 동질감, 유해 세상에서 간신히 노래에 대한 트라우마를 벗어던지고 쌓여왔던 열정을 어딘가로 쏟고 싶어하는 마음이나 유해에서 받은 사랑에 대해 보답하고 싶은 마음, 자신의 상황을 생중계하는 방송을 보고 용의 정체를 포착한 우연까지 겹쳐지면서 자기밖에 없다는 책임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런 복합적인 감정에 휩쓸려 본 적도 없는 용을 위해 자신의 정체를 공개하면서 어머니가 느꼈던 감정을 이해하고 상처를 회복하게 됩니다. 이처럼 평범한 소녀의 트라우마 극복 과정을 화려한 비주얼과 음악으로 표현한 이번 영화였지만 아쉬움이 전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이전작 괴물의 아이에서도 느꼈던 것이지만 다소 편의적이거나 설명이 부족한 전개가 아쉬웠다는 약점이 이번에도 그대로 이어졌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가지 갈등을 던져두고 결국 성선설로 귀결시킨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특히 작중 주요한 부분을 차지한 용과 만나거나 용의 정체를 찾아내거나 그를 찾아가는 전개가 전반적으로 점프가 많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무리 가상현실이고 화려한 볼거리를 선사한다고는 하지만 용과 벨이 미녀와 야수처럼 춤을 추는 장면도 개인적으로 다소 뜬금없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연출도 스즈가 패왕색으로 아버지를 물리치는 장면 등 이게 최선이었을까 싶은 한계도 엿보입니다. 합창단원 아주머니들 등 아이를 데려온 어머니들은 좋아할지도 모르겠지만 굳이 넣지 않아도 될 듯한 너무 많은 등장인물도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자경단 저스틴은 정의를 내세우는 사상이나 역할에 있어서 주입식 악역 같다는 생각도 많이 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저스틴은 용의 아버지와 동일 인물일까 하는 생각도 들었지만 그런 얘기는 없었습니다. 이는 아마 오십억 인구의 유해 세상이나 팔십억 인구의 현실이나 비슷한 사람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는 암시 중 하나일 겁니다. 벨 이전의 유해 인기 아이돌이었던 페기수도 스즈와 비슷하게 흔한 소녀라는 떡밥처럼 이 영화는 세상에 평범한 사람 같은 것은 없지만 동시에 완전히 다른 사람도 없다는 메시지를 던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작중 용이 누구일까 추측하는 과정도 이런 메시지를 전달하는 과정 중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잠깐 소꿉친구 시노부가 용일까 하는 생각도 들었지만 아니더라고요. 오히려 스즈가 용을 지켜주는 역할을 해주었던 것처럼 시노부가 스즈를 지켜주는 역할이 되어주었습니다. 강자와 약자란 것은 관계와 상황에 따라 바뀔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편 시노부와 용이 누군가에게 히어로가 되고 싶어한다는 공통점이 있다는 점에서 시노부를 짝사랑하는 스즈가 용에게 끌린 것과 연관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동시에 시노부는 스즈를 지켜주고 싶어하지만 주변 눈치를 보느라 그러지 못한다는 점이 세상의 시선 때문에 노래를 하지 못하던 스즈와의 공통점이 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시노부는 일억이 넘는 사람 앞에서 정체를 공개하라는 살짝 정신나간 발언을 하기도 하는데 만약 어쩌면 이게 스즈와 사귀어도 된다는 주변의 암묵적인 합의를 받아내기 위한 빌드업이라면 무서운 녀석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어쩌면 말이지만 말이죠. 아무튼 이번 작품을 정리해보자면 대중과 개인, 서양의 디즈니와 동양의 호소다 사이에 어쩌면 있을지도 모르는 교집합을 이끌어낸 영화였다고 생각합니다.
아마도 삼 년 후에 있을 감독의 차기작을 기대하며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